안녕하세요. 미키아이엘츠의 미키입니다. 자, 캠브리지 아이엘츠 투에 보면 여러 가지 숙어들이 나오는데요. 자, 숙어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질문을 많이 받는데, 자, 숙어 일반적으로는 어, 한국식으로 공부하는 숙어는 더 이상 하지 마세요. 이런 얘기 제가 주로 하거든요. 그렇다고 숙어를 맥을 놓을 수가 없는데 어디서 숙어를 찾아야 되면 캠브리지 리스닝 Section 일, 이에서 어, 숙어를 찾아서 공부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숙어는 고정적이고 한정적으로 외우기, 암기에 급급하고 실제로 현지에서 쓰는 숙어보다는 너무 old style이거나 잘 안 쓰는 표현들이 우리 숙어집에 많아요. 근데 우리나라 숙어집에. 자, 그러니까 그걸 갖고서 뭔가를 하려 그러면은 뜻이 어그러지죠. 자, 대표적인 거 제가 이렇게 하나 갖고 왔거든요. 아, 두 개 갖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그거 보시면서 숙어를 왜 그렇게 공부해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시면 out of the way. 자, out of the way 그러면은 우리가 out of라는 단어 쓰면 딱 이렇게 생각나는 게 있죠. Get out of my way. 야, 길 좀 비켜. <laughs> 내 땅에서 비켜. <laughs> 이런 뜻이죠. 자, 그래서 get out. 여기에서는 그죠? 요 파트가 그죠? 이렇게 나와 있는 것 중에 하나죠. 근데 이 뜻으로 하면은 여기 있는 해석을 아무리 하려고 해도 이해가 안 되죠. 자, 이 뜻이 아니죠. 여기선. 자, 이 뜻에서는 여기서는 뭐가 될까요? 자, 여기에서는 이 out of the way라는 뜻 자체가 뜻이 여러 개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무슨 뜻이냐면 unusual의 뜻이죠. 자, unusual이라고 딱 잘라서 얘기하기도 약간 신경, 신경 쓰이는 부분이 몇 가지가 있긴 한데요. 자, 이런 거예요. 내가, 아, 그죠? 여기서 보면은 생년월일 물어봤죠. 자, 그래서 대답했어요. 자, 이게 중요한데, 이거, 그죠? 일반적이진 않죠. 뭐냐면, 미스터가 그 루이즈한테 물어봤으니까. 이게 사람들한테 생년월일 묻는 거 우리나라에서도 좀 꺼리는 일이잖아요. 아, 이거 근데 등록할 때만 쓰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개인정보. 이런 느낌도 들고요. 여자들은 이렇게 생년월일 보여주는 걸 싫어하죠. 자, 그런데 아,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거 문제는 안 되지만, 뭐 문제 일으킬 건 아니지만 약간 깨름직할 수 있지만, 우리 루이즈 양이 깨름직할 수 있지만 이거 그냥 survey 할 때 쓰는 건데 이거 중요한 거라서 해요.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out of way는 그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뜻이 아니라 얘네들의 뜻이 있는 것 중에 하나고 진짜로 많이 써요. 아, 진짜로 많이 써요. 지금 캠브리지 투가 그죠? 어마어마하게 옛날 교재잖아요. 제가 왜 꺼냈냐면 이 단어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죠? 나, 나왔습니다. 그죠? 이게 실제적으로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은 그냥 간과하기 쉬운데 우리나라에서 영어를 잘하는 분이 아이엘츠 배울 때는 거슬려. 얘 진짜 거슬려요. 왜? 해석이 안 되니까. 자, 그러니까 요렇게 알아두는 거. 우리나라에서는 안 배웠지만 영국 애들이나 미국 애들이나, 아, 미국 사람들이나 <laughs> <laughs> 여러 나라 영어권 사람들이 자주 사용하는 그 표현을 아는 숙어 공부. 그 숙어집이 따로 있나요? 제가 내놓긴 했어요. 저 교재 하나 있는데 내놨는데 출판까지는 안 되고 맨날 저 혼자 보는 거 있거든요. 참 좋은 교재인데 불구하고 이게 우리나라에서 먹힐까? 뭐 이런 고민하다가 그냥 접어둔 숙어집이 하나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 뭐 저 같은 사람 빼놓고 그냥 일반적으로 교재를 공부하고 오려면 할 방법이 없죠. 자, 그러면 뭘 봐야 될까요? 교재가 없어요. 자, 하지만 우리는 아이엘츠를 배우는 사람은 뭐가 좋냐면 이 캠브리지 시리즈에, 그죠? 리스닝에, 그죠? 그것도 섹션 일, 이에 얘네들이 깔렸다. 네, 요거 공부하면 돼요. 요거 엄청나게 많은 내용들이 있어요. 실제적으로 거기가 예문이나 설명이 조금 있으면 좋은데 캠브리지 교재가 그게 없다 보니까, 그죠? 이해하기 어렵죠. 그래서 요렇게 저도 질문 들어오면은 요렇게, 그죠? 자료 만들고 뭐 이렇게 하는데 저만 하기 너무 아까우니까요. 여러분도 캠브리지 리스닝 공부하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미키에게 보내주세요. 자, 미키, 그죠? 아이엘츠 미키 이십일 지메일 닷컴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로 보내주시면 요런 거 저한테는 너무 쉬운 과정이고요. 여러분들은 익숙하지 않으니까 못 찾는 거죠. 영어를 잘하고 못하고와 다른 내용 중에 하나니까요. 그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런 내용들 중에 또 뭐가 있냐면 우리나라 분들이 좀 힘들어하는 게 요런 숙어 같은 것들이 어려워요. 요거, 그죠? Tacked on. 이게 뭐 어려운 단어도 아닌데 태그라는 단어잖아요. 이렇게 레벨 붙이는 거. 태그 이렇게 붙이고 뭐 떼고 뭐 이런 것들 중에 하나죠. 얘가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근데 얘가, 그죠? 얘네들이 쓰는 표현에 다른 표현이 있다는 걸 아시면 얘는 익숙해지기, 그죠? 조금 힘들어지는 것 중에 하나죠. 자, colloquial, 그러니까 spoken 중심의 영어. 자, 요것도 섹션 일에서 공부해줘야 되는 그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또 마찬가지지만 어렵거나 뭐 그러진 않은데 우리가 또 내가 생각한 단어로 한다면 이걸 갖다 붙여야 되나? 그럼 short burst는 뭐야? 해석 안 되죠. 자, 그래서 이게 멘붕 오시는 분들 많거든요. 이게 불과 섹션 일밖에 안 되는데 영어를 잘하는데도, 자, 이런 거 누구나 다 겪는 어, 고민 중에 하나죠. 자, tacked on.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죠? 영영사전이나 뭐 이렇게 보면은 tacked on을 찾으면 tacked along이라는 단어가 동의어라고 얘기고요. 영국식 영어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뭐 우리야 영국식 영어든 미국식 영어든 알기만 하면 되는데 요게 영국 애들이, 그 영국 친구들이 <laughs> 주로 하는 거, 요게 미국 친구들이 하는 거. 에, 뭐 상관없어요. 우리는 둘 다 알아야 돼. 왜? 내가 만나는 사람이 영국인이면 대화 안 할 거야. 내가 만나는 사람이 미국인이면 대화 안 할 거야. 그냥 다 알아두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죠. 자, 요 느낌은 뭐냐면 어느 장소를 가거나 뭐 어디 모임을 갈 때, 그죠? 미트라는 단어 여기 나왔죠? 미트라는 단어. 만날 때, 사람을 만날 때 어떤 느낌이냐면 나는 거기에 초대받지 않은 느낌? 하지만 가는 거.
그죠? 환영이라는 개념이랑 다르게요. 사람들이 그냥 나한테 아무것도 오라고 한 적이 없는데 그냥 가는 거? 그런 느낌이 나면 돼요. 자, 그러니까 어, 이거는 뭐, 뭐, 어, 그냥 말하자면 끼어가기? 키 끼기? <laughs> 껴서 가기? 뭐 이런 생각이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invite 되지 않은 상황에서 가는 것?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자, 그러면 전체 내용 한번 볼까요? On, 아, 이것도 어려워요. Short burst. Short burst 같은 경우는 제가, 그죠? 음, 이게 짧게 기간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예. 예. Short는 짧은 거죠. 자, 그런데 어, burst는 팍 펴는 거죠. 뭐 폭탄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근데 그런 거보다 그냥 짧은 시간 동안에 이렇게 어, 끼어서 가기 요런 느낌이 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어, 여러 area에서 오고 뭐 사람들이 여러 군데 온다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오히려 번개 플래시몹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짧은 시간 동안에 서로 invite 하지 않았지만 만나는 그런 관계들, 자, 요런 느낌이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요거 나오죠. 자, 지금 제가 두 가지 이렇게 했는데요. 자, 이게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배워야 되는, 어, 그죠? 영어적 자세. 그죠? Listening을 듣고 거기서 숙어를 캐는 거 진짜 중요한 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 공부를 할 때 캠브리지 기존 시험 기출 문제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는 특히 listening에서 섹션 일, 이 중심으로 어, dictation 하시면서, 그죠? 단어 정리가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요런 단어들이 톡톡 튀어나오죠. 자, 근데 뭐 영영사전 찾으면 대부분 나와 있는데 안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럼 안 나오는 경우들이 제일 힘드신 것 중에 하나니까요. 저한테 언제든지 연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까지 미키아이엘츠의 미키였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봬요. 자, 지금까지 어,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